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능특강 여러가지 운동 삼 점짜리 문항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번 문제는 그림에서 물체 에이비씨의 운동을 나타내고 있고 그 아래에 있는 표에서 이 가나다 운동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가나다에 에이비씨를 매칭을 시켜주면 되는 거겠죠? 그럼 첫 번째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물체의 속력이 일정하다고 되어 있는데 나와 다는 X인데 가만 동그라미가 되어 있죠. 근데 지금 현재 A랑 B는 물체의 속력이 매 순간 달라질 텐데 다는 등속 원운동이기 때문에 속력은 달라지지 않을 거예요. 따라서 가가 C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에서 물체의 운동 방향이 일정하다고 나와 있는데 A와 C는 운동 방향이 매 순간 바뀜으로 B가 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다가 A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을 좀 채워볼 텐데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방향이 운동 방향과 같다. 지금 A랑 C는 알짜힘 방향하고 운동 방향이 달라요. 그럼 여기는 X일 텐데 니은만 오겠죠? 이 상태로 문제를 풀면 되는 겁니다. 기역, A의 운동은 다에 해당된다. 맞죠? 그 다음에 니은, C의 운동 방향과 가속도 방향은 서로 같다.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사실 그 원운동에서 가속도 방향이 어딘지를 몰라도 판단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운동 방향과 가속도 방향이 같았으면 계속 그 방향으로 빨라졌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니은이 아니라는 거는 판단이 가능하고, 그리고 저번에 이 점짜리 문항 해설할 때 이런 원운동, 등속 원운동에서 가속도의 방향은 중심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니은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귿은 이 기역, 니은, 디귿 중 X는 두 개이다. 이것도 맞겠네요. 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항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번 그림을 살펴보면 점 P에 정지했던 비행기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여서 Q랑 R을 지난다고 나타냈고, 그때 속력이 각각 육십하고 백팔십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정지부터 속력이 육십만큼 증가한 거고, 그 다음에는 백이십만큼 증가해서 백팔십이 된 거죠. 근데 등가속도 운동에서 속도 변화량과 시간은 비례하기 때문에 여기서 t만큼 걸렸다면 요 구간에서는 이티만큼 걸렸다고 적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칠십오 미터라는 거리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이 번 대체 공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평균 속도 삼십에다가 그거를 t초 동안 갔을 때 칠십오 미터를 가는 거죠. 그럼 t가 이분의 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럼 이분의 오 초가 걸린 거고, 그 다음 구간에서는 오 초가 걸린 거겠죠. 자, 기역부터 풀어보겠습니다. 피큐까지의 평균 속력은 삼십 미터 퍼 세크이다. 맞죠? 그 다음에 니은, 가속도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는데 가속도의 정의에 의해서 지금 피큐 구간에서 이 점 오 초 동안에 속도가 육십 미터 퍼 세크 증가한 거잖아요. 그럼 이걸 계산을 해보시면 이십사 미터 per sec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디귿은 Q와 R 사이의 거리가 육백 미터인지를 물어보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비율 관계로 한번 찾아볼까요? 어차피 지금 처음에 정지해 있고 등가속도 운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T, 여기서 T, 여기서 T, 그럼 그 비율이 일 대 삼 대 오가 되겠죠? 자, 근데 이 일에 해당되는 게 칠십오 미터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 팔에 해당되는 값이에요. 그럼 얘를 여덟 배를 해주게 되면은 그럼 칠십오 곱하기 팔이니까 육백 미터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뭐 이거를 비율관계로 풀어도 되지만 만약에 비율관계를 쓰지 않으실 거라면 얘랑 얘의 평균 속도를 구하시고 백이십, 거기다가 걸린 시간인 오 초를 곱해서 육백 미터라고 찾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삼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는 조건을 같이 꼼꼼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직선도로에서 자동차 에이비가 기준선 피큐를 각각 이브이랑 V로 동시에 지난 후, 이런 표현은 정말 잘 읽어주셔야 되거든요. 물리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공간에 대한 정보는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판단이 가능해요. 근데 시간에 대한 정보는 그림에 녹여내는 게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글을 읽으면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동시에 혹은 뭐뭐 하는 순간, 이런 시간적 표현이 나오면 정말 잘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일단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지난 후에 기준선 R까지는 서로 같은 가속도로 등가속도 운동을 한대요. 그럼 여기서 가속도랑 여기서 가속도가 같다는 거죠. 그리고 R부터는 각각 서로 다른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여서 S를 또 동시에 지난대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처음에 동시에 출발을 한 거고 여기서 동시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총 운동한 시간이 A랑 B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잘 찾아주셔야 되는 거고, 하지만 이 R을 통과하는 거는 누가 먼저 통과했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간혹 가다가 R도 동시에 지났다고 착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자, 이제 한번 계산을 좀 해볼 건데 지금 B는 S에서 속력이 이브이잖아요. 근데 B는 계속 여기서는 등속도 운동을 했을 거거든요. 따라서 B가 R을 지나는 속력은 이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가속도에 대한 조건을 뽑아내기 위해서 이 큐알 구간에서 한번 이에이에스 삼 번 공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에이엘은 사 브이제곱에서 브이제곱을 빼니까 삼 브이제곱이 되겠죠? 그럼 근데 그게 가속도가 이 위에서도 동일하기 때문에 요 R에서 A의 속력을 large V라고 둔다면 이, A, 사 엘은 large V제곱 마이너스 사 브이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거의 지금 네 배니까 얘는 십이 브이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large V는 사 small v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시간을 조금 판단을 해볼 건데 B 같은 경우는 V에서 이브이가 됐죠. 그때 걸린 시간을 한번 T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A는 이브이에서 사브이로 속력이 두 배가 더 많이 변했기 때문에 여기서 걸린 시간은 이렇게 이티라고 놓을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는 여길 지난 후부터 도착할 때까지 시간도 판단을 해볼 건데 지금 속도가 A가 두 배가 빠르죠. 그럼 걸리는 시간은 여기서 large T가 걸렸다면 아래서는 뭐 이 large T가 걸렸을 겁니다. 근데 전체 운동 시간이 동시에 지나서 동시에 지나기 때문에 이티 플러스 large T랑 T 플러스 이 large T가 동일하겠죠. 그럼 넘겨보시면은 요 small t랑 large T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small t라고 쓰면 되고 여기선 이티라고 써주면 됩니다. 자, 우선은 이 L을 한번 이 번 대체 공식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볼게요. 얘는 처음 속력이 V고 나중 속력이 이브이니까 평균인 이분의 삼브이로 T만큼 가면 되는 거죠. 내가 근데 궁금한 거는 이 R부터 S까지 요 사이의 거리가 궁금한 거기 때문에, 근데 여기선 이 이브이라는 속력으로 이티만큼 달리면 되니까 사브이티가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 비율이 삼 대 팔이기 때문에 거리는 삼분의 팔 엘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번 문항은 기출문제에서도 몇 번 풀어봤던 유형이죠. 먼저 실험 일과 실험 이가 두 가지가 있으니까 브이티 그래프를 이용해서 하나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실험 같은 경우는 이 기역하고 니은을 모르기 때문에 영 점 이 초 단위로 끊어서 분석을 해볼게요. 그러면 처음 속도는 얼마인지 모르고 점점점 빨라지는 등가속도 운동을 했을 테니까 자, 영 점 일 초는 모르고 영 점 이 그리고 영 점 사로 끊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때 이동거리가 영 초부터 영 점 이 초까지는 십사 센티미터를 움직였죠. 그럼 이것도 어차피 미리 어차피 구하는 값은 미터 per sec 꼴로 구해야 되기 때문에 미터로 바꿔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영 초부터 영 점 이 초까지는 영 점 일사 미터를 움직인 거예요. 따라서 요 브이티 그래프의 넓이가 이동거리이기 때문에 요 넓이가 영 점 일사 미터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 점 이 초부터 영 점 사 초까지는 십사 센티미터에서 삼십육 센티미터가 됐으니까 이십이 센티미터, 즉 영 점 이이 미터만큼 운동을 한 거겠죠? 자, 그럼 이제 이걸 넓이를 한번 구해볼 건데, 넓이를 구할 때는 어차피 내가 여기 속력하고 여기 속력을 모르니까 그냥 그 평균으로 한번 구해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가로가 영 점 이고 높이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넓이가 영 점 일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서 속력은 영 점 칠 미터 per sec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절반을 그어가지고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시면은 요 y 값이 일 점 일 미터 per sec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평균 속도라는 거는 중간 시점의 속도기 때문에 실제로 영 점 일일 때 실제 속도가 영 점 칠 미터 per sec가 되고 그 다음에 영 점 삼 초일 때 실제 속도가 일 점 일 미터 per sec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특히 브이티 그래프는 넓이를 구했을 때 이동거리를 알 수가 있고 기울기를 구하면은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럼 가속도까지 한번 구해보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한 구간에서 영 점 이 초 동안 속도가 영 점 사 미터 per sec만큼 증가한 거기 때문에 이 미터 per sec 제곱이 가속도가 된다는 것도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역부터 풀어볼 텐데 기역에서는 이 니은에서 기역을 뺀 게 얼마인지를 물어보고 있죠. 즉, 내가 이 기역 영 점 일 초 때부터 그리고 영 점 삼 초 때까지 이동거리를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영 점 일 초부터 영 점 삼 초까지 이동거리 구하면 지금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하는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시면 되겠죠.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일 점 일 더하기 영 점 칠의 절반, 그걸로 영 점 이 초만큼 가는 거니까 영 점 일팔 미터, 즉 십팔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역은 맞겠네요. 그 다음 니은에서는 수레의 가속도의 크기가 실험 이일 때가 일일 때 두 배인지를 물어보고 있죠. 자, 이거는 제가 굳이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바로 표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영 초부터 영 점 일 초까지는 이동한 거리가 영 점 영이 미터예요. 그럼 이때 평균 속력이 얼마가 되겠어요? 영 점 일 초 동안 영 점 영이 미터를 움직인 거니까 요게 평균 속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 구간에서는 영 점 영육 미터를 영 점 일 초 동안 움직인 거기 때문에 평균 속도가 영 점 육 미터 per sec가 됩니다. 근데 이 평균 속도라는 거는 중간 시점의 속도랑 일치하기 때문에 이때는 실제 영 점 영오 초 때 실제 속도랑 똑같고 요때는 영 점 일오 초 때 실제 속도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운동하는 동안 영 점 일 초 동안에 속력이 얼만큼 증가했냐면 영 점 사 미터 per sec가 증가했죠. 따라서 가속도는 사 미터 per sec 제곱이 됩니다. 그럼 원래 구했던 거에 두 배가 맞겠네요. 니은은 맞는 거고, 디귿에서는 실험 두 번째에서 영 점 오 초일 때 수레의 속력을 구하라고 시키고 있는데 지금 영 점 영오 초 때 영 점 이 미터 per sec, 영 점 일오 초일 때 영 점 육 미터 per sec잖아요. 그러면 그 또 중간에 있는 영 점 일 초 때 속력은요, 영 점 사 미터 per sec가 돼요.
그럼 여기서 지금 영 점 일 초당 영 점 사 미터 per sec 증가하는 게 바로 이 가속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추가적으로 영 점 사 초가 더 증가해야 되기 때문에 속도는 일 점 육 미터 per sec가 추가로 더 증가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영 점 오 초 때 속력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 미터 per sec가 돼서 디귿은 틀린 거예요. 그럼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해설이 어려웠던 학생들은 이제 샘물하고 박물관 교재에 있는 요 같은 유형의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시고 이 문제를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 번은 이제 빗면 운동이죠. 이런 거는 상대 속도를 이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풀 수가 있는데 B 입장에서는 A가 자신한테 V의 속력으로 다가올 거고 지금 터, 처음에 떨어진 거리가 D이기 때문에 이 V의 속력으로 D만큼 다가오면 이 둘은 충돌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걸린 시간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충돌할 때까지. 자, 그 다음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B가 처음 속력이 V인데 요 시간 동안에 이디만큼을 이동해서 이 R까지 내려온 거죠. 그럼 이때 B의 속력을 large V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때 B의 평균 속력은 small v랑 large V의 절반이 되고 그거 곱하기 걸린 시간 V분의 D를 했던 게 바로 이동한 거리인 이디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를 좀 정리를 해보시면은 사 브이가 V 플러스 large V이기 때문에 요 나중 속력이 삼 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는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고 지금 답에 전부 다 V제곱꼴이 들어있기 때문에 삼 번 대체 공식으로 한번 풀어보면은 팔 브이 제곱은 사 에이디라는 거 알 수가 있고 그럼 A는 이 브이 제곱 over D가 되는 겁니다. 물론 문제에서는 지금 A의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지만 어차피 같은 빗면상에서 받는 가속도는 동일하기 때문에 B의 가속도로 구해도 상관이 없겠죠. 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도 사 번하고 마찬가지로 평균 속도는 중간 시점의 실제 속도랑 같다. 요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피큐 구간에서는 삼 초 동안 십이 미터를 이동했기 때문에 평균 속도가 사 미터 per sec임을 알 수가 있고 얘는 일 점 오 초, 중간 시점인 일 점 오 초 때 실제 속도랑 동일한 겁니다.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는 일 초 동안 십이 미터를 갔기 때문에 여기서 평균 속도는 십이 미터 per sec가 되고 얘는 오 점 오 초 때 실제 속도랑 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 초 동안 속도가 얼만큼 증가했냐면 팔만큼 증가했죠. 따라서 가속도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역은 틀렸겠네요.
그리고 가속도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의미는 일 초당 이 미터 per sec씩 속력이 증가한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영 점 오 초 동안은 속도가 일 미터 per sec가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럼 따라서 육 초일 때 속력은 십삼 미터 per sec, 그리고 오 초일 때 속-, 속력은 여기서 일 미터 per sec만큼을 뺀 십일 미터 per sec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에서 육 초까지 갈 때 이 미터 per sec 증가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래프로 그려보자면 이런 느낌인 거죠. 여기가 지금 오 점 오 초 대, 그리고 여기가 육 초 대, 그리고 여기가 오 초 대죠. 그럼 가속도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거는 일 초 증가할 때마다 속, 속력이 이 미터 per sec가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의 절반인 영 점 오 초 동안은 일 미터 per sec씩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죠. 두 번. 그렇게 해서 지금 찾아낸 겁니다. 자, 그러면 니은 티 육 초일 때 속력은 십사 미터 per sec이다. 얘도 틀렸네요. 자, 마지막으로 Q와 R 사이의 거리를 물어보고 있는데, 그럼 마찬가지로 삼 초 때 한번 속력을 찾아볼까요? 지금 일 점 오 초에서 삼 초가 되려면 얼만큼 증가해야 돼요? 영 점 오 초당 일 미터 per sec씩 증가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즉 삼 미터 per sec가 증가하니까 여기서 칠 미터 per sec가 됩니다. 그러면 얘랑 얘의 평균은 구 미터 per sec고 그걸로 사, 이 초 동안 운동하니까 십팔 미터가 맞겠네요. 그럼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아, 마지막 칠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빗면의 점 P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여서 큐알에스를 지난다. 그리고 걸린 시간이 큐알에서가 알에스보다 두 배가 크다 라고 나와 있네요. 이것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간의 비가 커지면 그럼 그만큼 속도 변화량도 커진다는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이 R점에서 속도를 V 마이너스 large V라고 한다면 그러면 요렇게 가는 동안 플러스 V가 된 거죠. 그러면 여기선 시간이 두 배 오래 걸리니까 플러스 이브이가 됐었겠죠. 따라서 P, 이 Q점에서 속도를 요렇게 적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번 대체 공식을 이용해서 small v랑 large V의 관계를 찾아볼 건데, 자, 봐볼까요? 지금 거리가 사 대 삼이죠. 거리가. 근데 시간은 몇 대 몇이죠? 거리가 사 대 삼, 시간은 이 대 일입니다. 그러면 평속의 비는 몇 대 몇일까요? 평균 속도의 비는 이 대 삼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평속을 구해볼게요. 여기서 평속은 이브이 마이너스 사 large V가 되고 여기서 평속은 이브이 마이너스 large V가 되는데 지금 제가 이를 안 나눴죠. 근데 굳이 나눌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나누나 나누기 전이나 이거의 비율이 이 대 삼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쪽에다가 삼을 곱하시고 이쪽에다가 이를 곱하시면 같아지겠네요. 그럼 넘겨볼까요? 그럼 이브이는 large 이브이 플러스 십이 large V니까 십 large V. 따라서 large V는 오분의 일 small v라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면 여기는 오분의 사 브이라고 쓸 수 있겠고 여기는 오분의 이 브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기역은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니은에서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고 있고 이것도 분자에 v제곱이 들어가므로 삼 번 공식을 한번 써보시면은 어, 여기서 한번 써볼까요? 자, 이에이에스는 나중 속력 제곱 빼기 처음 속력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십오분의 구 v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a를 빼고 다 넘겨주시면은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니은은 틀렸죠? 자, 그 다음에 디귿. P랑 Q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비율관계 써서 푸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에이에스로 풀어도 되고 뭐 다양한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오분의 이브이고요. 오분의 사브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티 동안에 오분의 이브이가 증가한 거예요. 그럼 따라서 정지 상태에서 오분의 이브이가 되기 위해서도 이티라는 시간이 걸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 문제 등가속도 운동이고 처음 속도가 영이고 시간 간격이 어디서? 피큐에서랑 큐알에서는 동일하기 때문에 이동거리비가 일 대 삼인 겁니다. 따라서 요 거리는 사, 삼분의 사엘이라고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럼 답은 기역 디귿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운동 삼 점짜리 문항도 모두 해설을 진행했고요. 다음에 뉴턴 운동 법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